11월 16일 금요일 앉은 자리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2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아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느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예루살렘에 남은 유다 백성들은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유다 총독이었던 그다랴가 암몬 왕의 계략으로 암살당하였습니다. 시드기야의 장관으로 몇 안 되던 고위 관리인 이스마엘은 그다랴를 죽이고 암몬으로 도망쳤습니다. 이스마엘의 손에서 유다 주민을 구원한 요하난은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백성들은 지금 지도자들도 없고 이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목적을 상실하였습니다. 남은 자들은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위하여 예레미야 앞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아와 요하난과 군대 장관이었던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 모든 군대의 지휘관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남은 높은 자들부터 낮은 자들까지 다 예레미야 앞으로 모였습니다. 민족의 혼란과 위기는 그들이 하나로 모이게 하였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책임자부터 나 하나 정도 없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낮은 자들까지 민족의 운명을 위해 한 곳에 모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에서 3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한 곳에 모인 유다 민족은 예레미야에게 여호와께 기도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은 소수 민족입니다. 옛 유다와 이스라엘은 큰 민족을 이루고 한때는 지역을 호령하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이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바벨론의 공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높고 견고한 성은 무너지고 큰 성문은 사라졌습니다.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창과 칼, 활 등과 같은 무기도 없었고 방패를 들 힘도 없었습니다. 남은 자들의 상태는 마치 문이 활짝 열린 집과 같습니다. 작은 공격에도 크게 휘청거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소수민족이 되고 스스로 방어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해졌을 때 남은 유다 민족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의지할 수 없을 때 결국 찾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물론 심판이 괴롭고 힘든 것이지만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아무것도 없을 때 결국 유다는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백성들의 요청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전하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들으면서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겠다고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신들에게 좋은 것이든 좋지 않은 것이든 순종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유다 백성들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실한 증인은 하나님의 뜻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전하는 그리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증인인 동시에 왕의 사자입니다. 왕의 사자는 왕의 대리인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복종해야 합니다. 물론 요하난과 그를 따르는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결정한 좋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바로 애굽으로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들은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의 계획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 언제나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함께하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가 세운 계획과 다를지라도 좋지 않아도 순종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진실함으로 성실히 행하겠습니다의 마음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남은 자들과 헤어지고 예레미야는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민족을 위한 기도는 무려 10일이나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바벨론의 군대가 다시 와서 죽은 그다랴와 갈대아 군인에 대한 책임을 언제 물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요하난을 포함한 유다 사람들의 마음은 급하고 다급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조용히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예레미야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10일이 지나서야 나타났습니다. 백성들을 다 불러 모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뽑지 않고 심겠다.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렸으나 이제 내가 그 뜻을 돌이켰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재앙을 돌이키시겠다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백성들의 새싹을 뽑지 않고 심으시고 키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유다 민족이 두려워하는 바벨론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너희를 구원하시고 너희를 구원하여 주고 그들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려고 한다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유다는 바벨론의 공격으로 모든 것을 잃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도 사라지고 남은 자들을 지켜줄 울타리조차 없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지킬 무기도 방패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불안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고 바벨론을 포함한 모든 위협에서 하나님이 직접 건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8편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러한 고백과 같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반석과 요새와 그리고 방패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팔 안에서 이스라엘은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벨론도 유다를 불쌍히 여겨 머지않아 포로된 민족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려보낼 것입니다. 이는 유다의 행동과 노력을 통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광야와 같은 이곳에 눌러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성벽도 없고 무기도 없고 안전이라고는 눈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는 곳입니다. 이곳에 도적떼가 온다면 속수무책으로 빼앗기고 위협에 노출되는 곳에 눌러 살아야 합니다. 이곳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이제 요하난과 유다 민족은 선택의 순간에 놓였습니다. 자신들이 정한 좋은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두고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그러나 반대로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돌이키리라. 하나님께서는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에 대하여 기도하는 유다 민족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선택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유다 민족은 자신들이 정한 좋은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삶에 주어진 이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마음을 달라고, 내 생각을 아낌없이 내려놓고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